오늘 딱히 준비할 게 뭐 많진 않은데, 수액 가지러 가자, 수액.
수액 가지러 가자, 수액. 이거 맥주 만들어야 되는데.
맥주 만들고 수액 가져오고.
할 거 더 있나?
뭐?
할 거.
할 거?
혹시 모르니까 C4 한 3개만 들고 다니자.
든든한 갑바 다 챙겨주고, 일단 서버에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저항을 할 수 있는 그게 좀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너 맥주 설치하고 올라가. 내가 수액 가져올게.
아야, 맥주는 그거 가는 김에 설치하면 돼.
같이 가자고? 두 개 꺼내는데?
뭐가?
그냥 가자. Success 가자.
갑시다.
레벨업을 했구나.
자, 여기 앞에 여기 멈춰주세요. 여기에서 그거 설치하고 갑시다.
응.
야, 여기 토대 어디 갔어?
철거된 거 아니야?
철거가 된다고 이거?
뭐 어디 갔냐?
우리 설치하지 않았어 토대?
와, 설치했던 거 같은데?
이거 철거가 돼?
아, 다 너 회수하지 않았나?
레전드인데?
그런 거 아니야?
일단 가자.
여기다가 하는 거 아니었어?
어? 아니, 토대가 없어서 못 가라.
어?
기력 잘 보세요.
아주 만땅이에요.
<laughs> 근데 여기 웬만한 집터에 걔네 없는데 저 아래 아르젠 야생이겠지?
마지막으로 사람을 본 게 언젠지. 움직이는 사람을 보고 싶다. 자는 거 말고.
다 쳐자 있음. 역병 걸려가지고.
그지 처음에 내가 도도새 에코스 차가지고 우리 역봉을 먹었잖아.
그래. 근데 역병이 마냥 나쁘긴 해. 근데 이속이 늘어나는 거는 좀 메리트긴 한데 다른 스펙이 좀 너무 많이 떨어져.
맞아. 무게가 떨어지는 건 좀. 어디였지? 이쪽.
어? 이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
이렇게 세우고. 오른쪽 아니야.
오른쪽 맞아.
아니라니까?
오른쪽이라니까?
왼쪽이라니까?
아, 오른쪽 맞다니까?
아, 너 운전해봐.
아!
아, 진짜 왼쪽이라니까?
<laughs> 오케이. 개새끼 타. 아, 여기라고.
바로 앞쪽이야. 아니, 그거 말하는 거였어. 난 저 오른쪽이라는 줄.
어?
저 우리가 왔던 방향이 말하는 줄 알았어.
우리가 어떤 방향 오른쪽 맞는데 여기? 아, 그니까 니 입장에서 오른쪽 말하는 거야. 여기 있잖아. 여기 아니야?
맞아, 여기야. 이쪽이야, 여기. 나 저기 우리가 아까 날라온 방향 저쪽 말하는 줄 알았지.
이거 X인가?
어.
자, 그래서 몇 개가 나오는지. 아!
아니, 너가 내리면 어떡해.
아, 내가 내리면 앉아?
내가 내려. 어. 내가 운전할게. 너 먹어봐.
이게 아마 카메라 만드는데 80개가 들어가는데 수액꼭지가 그 템칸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안다, 안다, 안다. 상승. 오, 르르르르르.
가만히 있. 오씨.
아!
됐다.
<laughs>
봤지?
20개씩 나오는데? 자, 오른쪽 거, 오른쪽 거, 오른쪽 거. 일단은 내일 한번 거둔 다음에 깔끔하게 만드는 걸로 합시다.
네, 가자.
아, 20개씩 나온다고? 적어도 40개는 나온 줄 알았는데?
몇 개 필요하다고? 80개?
80개. 한 번 더 먹으면.
아니야, 그냥 하나 몇 안 꽂아도 되겠다.
우리 어차피 수액이, 수액은 아이템이야.
수액 안 썩지? 안 썩지? 그러면 상관없겠네. 털리지만 않으면.
<laughs>
털리겠어, 사람도 없는데.
야, 레벨만 보자. 50렙이네. 갑시다.
시비 좀 걸고 갈까?
잠깐만, 저 뭐냐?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좀 꺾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딘송 꺼내, 오딘송. 어!
아이.
튀어, 튀어, 튀어. 그러면은 가는 동안 그걸 한번 봅시다. 아, 뭐 한다 그랬지? 아, 맥주 만들어야 되지. 맥주는 저기 일단 스피너 협곡으로, 아니 잠깐만, 야, 토대 하나만 만들어 가자. 내려줘, 내려줘.
왜
아래, 아래, 여기 내 아래 내려줘.
내가 호해줄게.
오케이. 그 석재 토대 하나만 만들어서. 아니 형님 수액 넣어야 돼요. 이거 무게 많이 들어가. 와! 뭐야 저거.
오이.
이렇게도 잡아 저거.
역으로 나한테 안 끌렸을걸?
아 그래?
걸렸네?
끌렸는데요?
너한테 안 끌렸잖아.
나한테는 안 끌렸지.
내가 조질게.
오케이.
고기 캐 고기.
뭐가 오는데? 카르노인데 이거 발소리가?
바로 오네. 너 좀 숨어있어라.
뒤에서 숨바꼭질하는 중. 오우 쉣.
엄마?
아 가만히 나 생고기 좀.
생고기 처먹고 있는 거야?
석재토대. 어. 야 아니 왜?
아이고야.
왜 생고기가 왜? 육회야 육회.
<laughs>
타다끼 새끼야 타다끼.
<laughs> 오케이.
아 근데 생고기 많이 먹지 않냐? 아니 솔직히 요리하기 존나 귀찮잖아.
난 생고기 먹진 않지.
아니 피는 채워야 되는데 피는 차고.
아, 그렇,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지?
난 자살하는데.
뭔 말인지. 자살하는 게 더 귀찮다 야. 그냥 생고기 캐면 되지.
발소리
내려오세요. 갑시다. 저기 저 가운데 석탑으로 갑시다.
꼭 내려가.
저 제일 높은 탑, 제일 높은 탑. 저기에 맥주 발효시키자.
라그 언덕 갈래?
라거. 어? 라거?
라그 언덕. 라그 언덕.
아, 라거도. <laughs>
저희가 넓잖아 좀.
아니 왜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 저기.
여기 스피노 갈 거 아니야? 그리핀 갈 거야?
에? 아니 스피노 저기 제일 높은 탑 있잖아. 스피노.
요거?
아 왼쪽에, 왼쪽에. 아 비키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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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니 저 그리핀에 더 높은 거 있지 않아?
아니 뭔 그리핀에 더 높은 게 있다고?
어, 거기 집 하나 있잖아. 존나 높은 거.
아니 거기는 낭만이 없잖아. 너무 넓어 거기. 여기 있잖아 여기.
넓은 데가 좋지.
야, 아니, 넓을 필요 없어 여기.
여기는 물이 좀, 아, 여기 크리스탈 캐는 것도 아니냐?
<laughs> 맞아. <laughs> 좀 캐가자. 크리스탈 캐가자.
오케이. 잠수.
아 근데 여기 맥주도둑 나오면 어떡하냐?
에이, 있겠어.
일단은 여기다가 그러면 아씨 존나 밝아. 여기다가 내일 마실 맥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
그렇네. 여기서 물 끌어오면 되네.
그러니까 여기 바로 옆에 있어. 야, 여기 밑에다 놓자.
그러면은
여기 딱 물. 여기.
여기다가 청정 라거.
아, 진짜 물 그래픽 예쁘긴 해. 진짜 예뻐.
크리스탈 다 깼어?
아유, 됐어.
다 깼다고?
한 번 더 내려갔다 올까?
아, 그냥 있는 거 다 캐가자. 아, 돌은 안 캐와도 됐네. 자, 여기다가 깔끔하게 딱 놓고 청동 라거 캐라.
아, 근데 존나 귀찮다. 그 맥주 뭐라?
수액 먹을 수 있냐? 수액 못 먹어?
수액을 왜 처먹어?
배고파가지고.
하나라도 사라지면 안 돼. 야, 이거 캐지도 않았구만 뭘. <laughs>
아니, 계속 캐고 있어.
아, 그래? 근데 이거 어떻게 연결하는 거지?
야, 치수가, 그 뭐지? 수도가 먼저 연결하고 그 끝에 치수관 쓰면 설치하면 돼. 나 줘봐.
아, 치수 수도관이 있긴 하거든? 근데 맥주통이랑 연결이 안 되는데요?
그거 바로 안 돼. 그 수도관 먼저 연결하고 치수도 해야 돼.
그래? 그러면은 이거 두 개 있는데 더 만들까?
기다려봐. 어? 이게 안 된다고?
아니, 되기야 할 거야. 근데 연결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서 그렇지.
수도가 어디 연결해야 되는 거야?
물에. 아, 그냥 줘봐.
아니, 그러니까
취수 물 끌어오면 될 것 같은데?
수도관 직선으로 위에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뚜껑에다가 <laughs> 이거 코르크마개 같은데. 야, 어디 취수 어디 있어?
해봐.
야, 취소를 줘야지, 취소.
치수 그냥 박아봐.
취소를 이거 박아보라고 그냥?
아, 이거 연결 안 되는데? 치수관 바로 설치 안 되나?
아!
직선으로 하고 여기 위에 꽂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저 회수해야 돼.
직선으로 하고 여기 위에 그렇게 꽂아봐.
아니, 직선이 안 깔리는데요? 수직?
수직 꽂고 직선 연결한 다음에 치수관 아래 내려버리네.
오! 꽂힌다! 야, 뭐야, 진짜 이렇게 하는 거였어?
수직이 정답이었네.
존나, 존나 어이없네.
이게 아, 그니까 쓸데없이 고퀄리티야.
어, 됐다!
나이스.
연결했어.
오, 쉣.
유연한 속도수 뭐가. 아니, 유연하긴 한데, 아래로가 되네? 개신기한데, 이거? 이거 존나 신기한데?
야, 크리스탈 더 못 캘 것 같아.
어?
그리핀 무거워.
근데 이거 연결이 안 돼, 취수관이. 아!
끝에 안 깔려?
아니, 이게 유연한 수도관이거든? 유연한 수도관으로 하니까 취수가 안 되네? 다시 해볼까?
여기 수직 하나 만들어서 내려놔.
그러려고.
그니까.
됐다.
이 치수관만 하면, 치수관 설치하면 이제 끝난다.
어? 급수 된다. 이거지.
나이스.
야, 너무 비효율적인 거 아니야, 이거?
에, 그러니까 이거 한 방에 꽂으면 되는 건데.
그니까, 그냥 여기 꽂으면 되잖아. 아, 근데 그럴 수 있긴 해. 그러면은, 맥주를 만드는데 뭐가 들어가냐면, 물, 짚, 베리. 근데 메조베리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일단은, 캐러 가보자.
아, 베리 캐러 가. 아, 그냥 우리가 계속 왔으면 되는 거 아니었나?
뭐가?
베리 계속 왔으면 바로 끝나고 되는데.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그 왼쪽, 왼쪽.
어.
여기 지금.
가자!
아, 존나 무거운데?
아, 그래? 나 니 베리 캐야 돼.
베리 여기서 캐자고? 에코스를 안 캐고?
아, 그러면은 그거 한번 갔다 오자, 그럼. 얘 크리스탈 그것도 비워야 될 거 아니야.
한번 집터 한번 들어갔다 쑥 들어갔다 올까?
아, 그렇네. 저거 그거네. 그 뭐지?
뭐.
초자연수네. 초자연 청정수로 만든 맥주 아니냐, 저거?
그건
그냥 이런 폭포에서 들어오는 물 끌어 쓴 것도 아니고, 그 저기 신화 속 존재들, 그리핀 스피노가 존재하는 그 협곡의 가장 높은 탑에서 흘러나오는, 아!
초,
<laughs> 어, 이게 안 죽어?
야, 거야. 물이잖아. 아래에 들어갔다 와봐.
아, 이게 안 죽어? 어! 어, 깜짝이야. 씨발, 깜짝이야. 야, 살려, 살려, 살려.
아, 안에 들어.
어. 아! 야, 이거 개사기야, 그리핀. 아니, 그리핀이래, 이거. 이거 폭포 그래픽 개사기야.
그니까.
아니, 왜 내려줘? <laughs> 어이없네.
아니,
아, 나 저번에 그리핀 taming 할 때도 이랬는데. 야, 크리스탈 넣어놔야 돼.
위에 수액도 가져가.
색? 아, 나 이미 내려왔어. 아니, 그리핀을 좀 끌고 오자.
아이, 기다려봐.
아, 얘를 그러면 조금.
그냥 죽여버려, 그냥. 근데 석세스가 두 번째로 한 거 아닌가?
아, 석세스가 두 번째야. 그러면은 GP랑 집을 그냥 챙깁시다, 여기서. 아니다. 또 필요할 수 있으니까 가서 너 베리 캐는 동안 내가 집 캘게. 걔 포드째로 들고 가자.
오케이.
타, 타, 타.
너 챙겼어?
뭘 챙겨?
에코스.
국수 아니? 너 챙긴 줄 아는데?
나 너 챙긴 줄 알았는데.
<laughs> 오케이, 그럽시다.
이번 너가 운전하는 거야?
문을 닫아야 돼. 닫아!
나 너 누르지 말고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었는데.
<laughs>
아, 끄기 전에 분쇄기 좀 갈고 가자.
어?
분쇄기 좀 쓰다 가자.
분쇄기는 왜?
만져놓고 아깝잖아. 거의 얼마나 자원이 들어갔는데.
저거 없었으면 훨씬 넉넉하게 파티할 수 있었는데.
그니까 저 쓰고 하고도 한 번밖에 안 사용 안 했어.
저 크리스탈 2000개가 들어가서 그거 아니었어도 너를 않겠었는데. 어디서 갈까, 베리?
베리 그냥 거기 근처에서 캐자. 한 명이 호위하고.
아, 거기? Very nice.
<laughs>
<laughs>
미안해, 그냥. 아, 내가 뭐지? 지금 포카리랑 요구르트 섞어 먹었거든?
와! Oh shit. 근데 맛있다고?
예, 맛있어. 그거 내가 유튜브에서 봤거든, 영상? 그래서 그거 보고 바로 따라했지.
어.
근데 맛있어.
너 그거 정신 세뇌하는 거 아니야? 너 자신이 스스로 맛있다고 세뇌를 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먹어봐, 맛있어. 포카리가 맛이 약간 살짝 나면서 이온 음료잖아.
응. 어.
근데 요구르트가 나와가지고 잘 섞여져.
어디서 캐지 이거?
바로 그냥 뒤에서 그냥 얘는 시한부 인생이지만 결국 우리 끝까지 함께 하는 거지.
그냥 all 공속 찍어. 아, all 공속이래. 공격.
뭐 로아하세요?
왜?
메리랑 뭐 필요하다고? 이즈벨 지금 236개 있거든.
200 더 좀 더 캐봐.
허베리, 나 허베리 이렇게 잘 나오냐 갑자기.
나코베리? 나코베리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버려도 돼.
아니, 너 먹이면 돼.
걔 집은 충분해.
메조베리도 몇백 개, 하나에 몇 개 들어가냐?
하나에 40개인가 50개인가 60개인가 사이 들어.
아, 좀 많이 들어가네.
어디 있어? 메조베리 몇 개?
위로 올라. 지금 420개야.
그 정도면 충분해. 일단은 메조베리 넣읍시다.
아, 허베리 넣으면 어떻게 되냐?
그 빼지 뭐.
아, 근데 진짜 근데 메리 그 뭐지? 그 맥주가 보리로 만드는 거잖아.
근데 이거 만드는 것보다 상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지 않냐?
아니 혹시
그러니까 만들어지는 것보다 베리가 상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아,
아니네. 야, 맥주통에 넣으니까 하나 썩는데 7시간 걸리네.
근데 이거 맥주는 유통기한 없나?
어, 없을걸 아마. 내가 알기로는 없어.
가자 그럼.
가세요.
그냥
아, PVP 마려운데.
가기는 딱 하나 털고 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니까.
진짜 마무리.
정글 한번 쓱 돌아보고 오겠습니다.
네네.
여기인가? 여기 그 집터인가? 그 알파 집터.
그 그리 아 맞아, 여기야.
여기.
여기 맞아.
왜 알파 집터인지 모름.
아, 여긴 알파 집단이야. 약간 알파에서 약간 밀려난 베타 집단.
<laughs> Beta male 집터.
응.
아, 씨발, 니 몸뚱이 때문에 안 보인다.
어이, 내릴까 그냥 뛰어? 뭐지? 그 약간 동굴 같은 것? 거기에 폭포 물 있고 예쁜 거기 있잖아.
어디야, 거기가?
정글에 있는데 그 위쪽에 그 집터 있고.
뭐 뼈동굴 말하는 거야? 어디 말하는 거야?
아, 거기 말고 내려봐.
왜 어딘지 말해. 아니, 저기 위쪽에
여기 블루벨 여기 이 근처.
이 근처? 이 근처에 동굴이 있다고?
아, 여기 아닌데? 더 앞에, 더 앞에.
진짜?
좀 더 앞에야.
아니, 나 어딘지 알 것 같아, 근데.
그 블루벨 근처거든. 여기 근처에 그 물 같은 그 다리 있잖아, 다리.
다리? 어.
정글의 다리. 거기 밑에 입구 있어.
그 무슨 이상한 고문방?
어어. 어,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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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그 뒤에, 뒤, 뒤.
저, 이 다리?
어, 이 다리 밑에 그 구멍 있어.
아, 그 구멍? 아니, 근데 그거는 집터가 아니잖아. 근데 애초에 이 다리 아님.
아, 거기 위에 집도 있어. 아, 옆에 다리네.
어, 큰 다리야. 그 다리 옆에 집터가 있다고?
아, 그 안에 그 엄청 큰 데 있잖아. 거기 위쪽에 좀 집터 있어.
에?
거기서 사는 사람 좀 봤고.
그런 데가 있어? 뭔 소린지 모르겠네.
어.
어디였지? 다리가?
보면 알아, 너도. 요 다리 밑에.
야, 이거 맞아?
여기 밑에, 밑에. 여기 폭포, 폭포.
포? 아, 이거, 아, 예.
여기. 여기 멈춰. 위에도 공간 있잖아. 여기 오른쪽에. 저기 위에 저 틈새 안 보여?
이거?
아니, 오른쪽, 오른쪽. 저 오른쪽 위에. 폭포 쪽. 저 위에 틈새 보이잖아, 저거. 쭉 위, 쭉 위, 쭉, 쭉.
이거.
없네. 어?
어이, 깜짝이야, 씨발, 뭐야, 이거.